글씨체가 귀엽다. 날씨도 딱 좋고 괜찮네 오늘. 근데 많이 떨어진 것 같은데? <laughs> 근데 은행잎이 많이 떨어졌다. <laughs> 이렇게 다 떨어졌어. 와, 저긴가 보다. 이 그림이 괜찮네요. 근데 이런 건축물이랑 저렇게 예수상이 딱 둘 다 있으니까 느낌이 좀 묘하지 않나요? <laughs> 연못은 물고기는 안 보이네요. 여기는 성모 마리아상이 있고, 여기 좀 앉아서 한번 감상해볼까? 와, 알록달록 진짜 예쁘다 색깔이. 어쩜 날씨도 오늘 구름 한 점 없냐? <laughs> 아, 여기는 뭐 하는 곳인가? 야, 붉은색, 주황색. 여기는 신학교래요, 옛날. 어디 안을 한번 볼까요? 음, 조선시대의 건축물과 저렇게 예수상이 같이 있으니까 좀 느낌이 <laughs> 뭐랄까, 평소에는 접해보지 못한 느낌이랄까? <laughs> 신기하네. 야, 단풍 색깔 진짜 붉다. 이것도 보면 평소에는 볼 수 없는 조합이잖아요. 기와지붕에 십자가라니.
이쪽으로 한번 가보자. 이쪽은 또 어떤 이쁜 곳이 나올지 한번 가봅시다. 야, 여기 공간감 뭐야? 야, 여기 길이 예쁜데? 아니, 멋있는데? 오길 잘했네요. 소나무도 되게 오래돼 보이고 <laughs> 길쭉길쭉 멋있네. <laughs> 근데 너무 눈부셔. 아, 눈부셔. 아, 공기도 상쾌하네. 새소리 하며 참 이렇게 묘소가 있구나. 정상에서 바라보는 경치는 이래요. 여기 소나무들은 다 길쭉길쭉하구만. 아주 쭉쭉이다, 쭉쭉이. <laughs> 진짜 공기 숲냄새, 나무 냄새. 하, 좋다. 여기는 또 내려갈 때도 그림이 다르네. 이게 화면에 다 담길라나? 어, 뭐야? 어, 깜짝이야. 무슨 새가 날라들었어. 모습을 보여라. 어, 저거 뭐야? 단풍이 많이 떨어졌지만 그래도 이 정도 예쁨이 남아있어서 다행이다. 성당 한번 가볼까요? 여기 물고기가 있어요. 와, 엄청 깨끗하니까. 여긴 조각공원이네요. 여기 보시면 이렇게 돌에 그림이 이렇게 새겨져 있어요. 이 뒤쪽 공간도 되게 예뻐요. 이쪽에도 길이 있네요. 뭔가 그림 속에 있는 것 같다. 이게 무슨 느낌이냐면요, 그냥 그림 속에 내가 걷고 있는 것 같아요. 길 자체가 예뻐요. 하늘은 푸르른. 여기 한 번쯤 오셔서 단풍도 구경하고 산책해보는 거 되게 추천드립니다. 와, 아, 가을 냄새. 겨울이 다가온다. 아, 겨울은 추워서 싫은데. 안 돼. 이렇게 옆에는 또 계곡물이 졸졸졸 흐르고 있네요. 야, 물 깨끗한 것 봐라. 오, 차. 오, 차. 이쪽도 흐르고 이쪽도 흐르고. 야, 양방향으로 흐르고 있네. <laughs> 이거 한번 해볼까? <laughs> 오, 철판으로 해놨어. 나무 위에. 오, <laughs> 오, 흔들려. 어렸을 때는 저런 게 안 무서웠는데요. 희한하게 나이 먹으면서 무서워지더라고. 겁이 많아지더라고. 육교도 위에 올라가는 게 무섭더라고요. 그 올라가서 건, 건너다 보면은 그 미세한 진동이 있어가지고 그것도 무섭더라고요. 아니, 희한해. 아무튼. 근처에 밥 먹으러 왔습니다. 냄새도 안 나고 깔끔해요. 맛있어요. 놀고 먹으니까 더 맛있네. 끝.